또 모든 음식에 또 레몬을 막 짠 거야. 또 변비약, 그러니까 살 빼려고 변비약 먹는 거는 정말 안 좋은 건데 <laughs> 하루에 완화제를 최대 90알, 변비약을 90알 먹고요. 그래서 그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의 유성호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그때 그 사인 알아볼 건데요. 천상의 목소리로 불리며 70, 80년대를 사로잡았던 카펜터스라는 그룹 혹시 알고 계세요? 보컬 카렌 카펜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텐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분인데요. 카렌 카펜터가 불과 32살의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데요. 32살이면 너무 빨리 사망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 좀 알아볼 건데요. 우선 사진을 보시면 카렌이 죽기 전에 2년 전 사진인데요. 어때요? 좀 너무 말랐죠? 혹시 32살이면 그럴 가능성이 있는 병이 많진 않지만 혹시 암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너무 영양 부족한 상태? 뭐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나? 아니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했나? 뭐 이렇게 추정이 될 정도로 너무 말랐어요. 그러면 어쩌다가 우리 그 아름다운 목소리 그리고 롤링스톤에서 뽑은 굉장히 영향력 있는 가수였던 카렌 카펜터가 어떻게 사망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카펜터스, 즉 카펜터 사람들 중에 두 명인데요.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뭐 카펜터스라고 해도 그게 누구야? 그러면 카렌 카펜터의 노래가 뭐 있나요? 그러면 여러분 다 아시는, 들으면 알 거예요 아마. 저작권 때문에 이게 좀 틀어줬으면 좋겠는데 들으면 여러분 바로 아, 그 아름다운 목소리 가진 가수라고 아실 거예요. 정말 아름답죠, 목소리가. 제가 이제 이렇게 망쳐서 죄송한 따름이고요. 카렌은 1950년생이에요. 지금으로 해도 아직 뭐 돌아가실 나이가 아니죠. 1950년생이면 아직도 활발하게 젊게 사실 만한 그런 나이인데, 미국의 커네티컷의 뉴헤븐이라는 데서 출생을 했는데요. 고등학교 때부터 드럼을 배웠고요. 이 여성 드러머가 아니더라도 그냥 드러머로서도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는 분들이 많아요. 롱비치 캘리포니아 주립대에서 음악을 전공했고 드럼도 엄청 잘 쳤지만 주변에 이미 그녀의 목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아, 이거 엄청난 악기다, 이 목소리가 정말, 이런 평가를 받았다고 그래요. 오빠는 리차드 카펜터인데요. 우리나라도 뭐 대학가요제 여러분 다 기억하시듯이 마왕, 신해철 이렇게 저는 이제 그거를 막 밥 먹다 보다가 전주 나오자마자 어이구, 이 사람이 1등이다. 아마 다들 그런 기억이 있을 텐데, 리차드와 카렌 역시 미국판 대학가요제 Your All American College Show라는 대학가요제에 나갔는데, 그냥 나가서 하자마자 사람들이 다 너무 아름답고 목소리가 너무 대단하다 그래서 1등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드럼을 이 친구가 되게 좋아했으니까, 카렌 카펜터가 그러니까 드럼을 치면서 하는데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잘 치는데 그게 여자인데다가 당시에 드물었으니까, 거기다가 목소리도 어마어마하니까 1등 할 수밖에 없었죠. 이 쇼에서 확 인지도가 높아지니까 음반사와 계약을 하면서 카펜터스란 듀오로 활동하게 됩니다. 다음 해인 1970년 They Long to Be Close to You, 그러니까 좀 제가 망쳤지만 들으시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노래인데, 또 Yesterday Once More, 이 노래도 너무 우수에 찬 When I was young, I listened to the radio. 뭐 죄송합니다, 따름인데 <laughs> 빌보드 1, 2위에 오르면서 전 세계를 사로잡을 만한 노래였죠. 전 지금 들어도 너무 촌스럽지 않고, 왜 아주 옛날 노래는 좀 옛날 노래인가 보다 이런 게 있는데, 카렌의 그 영롱한 목소리, 꿈꾸는 듯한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할까요? 이렇게 오빠랑 같이 인기도 끌고 참 좋을 거 아니에요? 사람의 인생이라는 게 참 항상 좋지는 못하잖아요. 미국에서 디스코 댄스, 히피 정신을 담은 락이랑 펑크가 유행하게 되면서 카펜터스 음악이 약간 좀 너무 안전한 거 아니야? 약간 좀 올드한데 막 이런 평가를 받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카렌 남매가 딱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전형적인 백인이에요. 미국 가면 이렇게 동네에서 마주치는 백인 분들처럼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걸 추구하고 엘비스라든지 뭐 비지스라든지 장르가 조금 다른 사람들이 막 인기를 끌면서 약간 한물 갔다라는 소리를 듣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1979년 오빠도 고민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리차드가 약물, 그 barbiturate라고 그래서 수면제인데 이거에 중독되면서 헤어나지를 못하니까 휴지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렌은 싱글 앨범을 준비하면서 오빠가 좀 안 좋았지만 본인만이라도 싱글로 활동하고 싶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1983년 2월 4일 오전 8시 50분에 카렌은 캘리포니아의 다우니에 있는 부모님 집에서 쓰러진 채 발견됩니다. 구급대원들이 출동했겠죠. 우리는 보통 몇 회 정도 뛰죠? 한 60에서 70회 정도가 안정기에 보통 그렇게 뛰는데, 그때 이미 심장은 10초에 1회, 그러니까 분당 6회, 이게 이제 심장 서맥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람이 죽죠. 왜냐하면 피를 뿜어내야 되는 건데 박동이 그런 거밖에 안 되니까 그만 살아나지 못하고 사망했다고 그래요. 그때가 32살이었던 거예요. 저도 이때가 기억나는 게 당일은 아니었고 옛날이니까 카펜터스의 그 여동생이 사망했다라는 거를 제가 신문에서 옛날에 읽었던 기억이 나고요. 이제 왜 갑자기 이렇게 죽었냐, 32살이.
우선 병원 기록을 좀 보면 일단 응급실에 내원했을 때 심정지 상태였고요. 혈당이 1110이었어요. 혈당은 보통 100 이하여죠. 7, 80이면 딱 좋고, 연속 혈당 측정기라는 걸 요즘에 많이들 이제 하시는데 그거 차고 있으면 깜짝 놀랄 거예요. 떡볶이 같은 거 먹으면 그냥 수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도 좀 위험하게 올라갈 때가 200대 초반, 뭐 150 이상 올라가도 약간 서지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쌀밥 같은 거 그냥 막 먹으면 막 200까지 올라가기도 해요. 근데 이분 1110이고 의학적으로 보면 뭐라고 했냐? Anorexia nervosa, 이게 거식증이라는 건데 여기에 이제 우울증이 함께 있었다. 직접 사인은 hyperosmolar coma, 영어로 좀 어렵지만 고삼투압성 혼수라는 거예요. 너무 많이 피 속에 glucose가, 잠깐만, 근데 anorexia nervosa, 즉 거식증은 밥 안 먹는 거 아닌가요? 식사를 거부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왜 혈당이, 쉽게 말씀드리면 몸에서 이게 살아야 되잖아요. 대사 조절이 제대로 안 되면서 이게 쭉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런 게 쭉 올라가면서 이게 삼투압이 높다는 건 뭐예요? glucose도 포함해서 케톤체라고 또 있습니다. 아실 필요는 없는데 beta hydroxybutyrate, acetoacetate, 아세톤 아시죠? 이 화장품 지울 때, 매니큐어 지울 때 그런 것들이 몸에서 올라가면서 몸 전체가 망가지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망의 직접적인 그 진단은 고삼투압성 혼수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근본적인 사망 원인은 거식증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그 162.5의 키가 49kg. 그럼 딱 좋은 거 아닌가요? 163 정도 되면 50이 넘어야지 원래 정상. 49면 좀 말랐긴 하지만 근데 이게 뭐 죽을 정도예요? 물어볼 수도 있는데 부검이 실시됐어요. 부검 감정서를 제가 봤더니 폐부종이 있었고요. 악액질이란 거 뭐냐? 심한 영양실조로 몸이 엄청나게 빼빼 마른 듯하게 보이는 거고요. 복부 팽창, 그리고 탈수, 거기에다가 간과 비장이 부어 있었고 림프절도 과대하게 팽창돼 있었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식도는 확장되었고 위에는 마치 말린 찻잎 같은 50에서 60ml 정도에 되는 어두운 녹색, 이렇게 바짝 마른 것만 존재하고 있었다. 뭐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십이지장, 소장, 대장은 모두 탈수가 돼서, 탈수라는 건 물이 쫙쫙 빠져나간 거예요. 곱창 드셔보셨죠? 이렇게 윤기가 있고 약간 탱탱해야 되는데 물기가 쫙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이 좀 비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뭐냐? 이분이 거식증도 있었는데 문제는 에메틴이라는 거를 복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밥은 안 먹고 에메틴이란 것만 먹고 거식증 상태에서 사망한 거야. 그러면 에메틴은 뭐냐? 에메틴은 구토를 유발하는 이페각 시럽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제 왜 구토를 유발하는 걸 먹었어요? 토하려고요. 먹고 토하면 마치 이제 안 먹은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안 먹은 거죠, 실제로. 그러니까 이분이 먹고 우액하고 토하고 이러기 위해서 에메틴이란 거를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근데 이 에메틴은 문제가 이게 체내에 축적되게 되면 이 성분이 심장의 독성을 일으켜요. 기억나세요? 심장이 분당 6회 뛰었다는 거? 심장 독성을 직접적으로 일으킨 겁니다. 카렌이 계속 지속적으로 심장이 이상하게 뛴다는 얘기를 친구들한테 많이 했대요. 그래서 입원을 시킨 거야. 친구들이. 병원에 있으니까 적절하게 탄단지 맞춰서 식사했는데 이게 또 나오자마자 음식에 대한 공포로 먹고 토하고 안 먹고 이러다 보니까 사망하게 된 거죠. 그러면 카렌은 어쩌다가 이런 자기 파괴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된 걸까요? 카렌은 무대에서 항상 좀 아름다운 미소를 보이고 천상의 목소리를 냈지만 자신의 body image가 왜곡돼 있었어요. 정신과에서는 dysmorphic body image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진짜 뚱뚱하냐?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 오빠는 정말 귀엽고 카렌은 살짝 통통한 스타일이었어요. 키가 162라고 그랬잖아. 아까 고등학교를 졸업할 당시에는 67kg 정도였으니까 살짝. 근데 미국에서 67kg면 날씬한 거 아닌가요? 근데 미국에서 좀 살아봤는데 되게 재밌는 게 이제 홀푸드라는 데가 있고 월마트라는 데가 있는데, 처음엔 잘 모르고 월마트도 가고 홀푸드라는 데도 갔는데, 월마트에 가면 진짜로 막 이런 분들이 많고 홀푸드에 가면 되게 날씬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차이지? 근데 가격이, 식료품이 싼 월마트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통조림이나 냉동식품 위주로 사 먹게 되고, 그다음에 홀푸드는 가격이 비싸고 유기농, 똑같은 고기를 사도 엄청 비싼 데인데, 제 생각에 160에 67이면 절대 미국 기준으로 봐선 뚱뚱한 게 아닌데, 이제 문제는 이제 방송에 나오게 되니까 주변에서도 조금만 빼면 날씬해지겠다 막 이런 얘기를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됐는데, 카렌이 활동할 시기에 미국에서 유행하던 다이어트가 스틸만 다이어트라는 거예요. 고단백, 고수분, 저지방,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10kg을 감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50kg대가 된 거야. 빼니까 사람들이 와, 뭐 오태가 산다, 텔레비전 나오고 인기도 더 얻을 거다, 칭찬을 많이 하니까 이제 본인이 아, 이게 다이어트를 하면 이렇게 칭찬을 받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좀 문제가 된 게 외모 강박이 다시 체형에 대해서 이제 강박적으로 되게 된 거야. 처음에는 드러머니까 드러머 막 치면 이거 뭐 몸을 누가 봐요? 아무래도 열정적인 걸 보는데, 나와서 노래를 부르고 앞에 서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또 못된 사람들 있잖아요. 살이 쪘다 운동 이런 사람이 쇼비즈니스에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세계에서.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외모 강박이 점점 심해진 거야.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되고 다이어트를 멈출 수가 없고, 또 접시에 있는 음식을 그냥 뒤적뒤적 거리다가 입에 대지 않고 먹는 척만 하다가 또 모든 음식에 또 레몬을 막 짠 거야. 이게 아무래도 이뇨 효과를 노린 것도 있고요. 또 변비약, 그러니까 살 빼려고 변비약 먹는 거는 정말 안 좋은 건데 <laughs> 이게 이제 완화제도 이제 복용해서 좀 먹지도 않는데 많이 이걸 또 다 빼야 된다고. 숙변이 사실은 그 미신이에요. 변이 어떻게 숙변이 있겠어요? 계속 쭉쭉 계속 장운동이 있으면 나오게 되는데, 또 갑상선 호르몬제도, 갑상선 호르몬이라는 게 원래 뭐냐면 우리 몸에 에너지를 막 달구는 역할, 에너지를 쓰게 하는 역할을 하니까 갑상선 호르몬제까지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담당 의사한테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카렌이 하루에 완화제를 최대 90알, 변비약을 90알 먹고요. 갑상선 호르몬도 최대 10알까지 먹었다. 너무한 거죠. 이렇게 먹으면 큰일 나요. 카렌은 뼈만 앙상하게 남았지만 스스로는 이걸 만족해하는 거야. 이게 정상이다. 정신과적으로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신체 이형장애, body dysmorphic disorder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자신의 신체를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계속 보는 거예요. 남들이 보면 너무 마른 건데 뚱뚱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1977년도에 그래미상 수여할 때 사진 나올 텐데요. 이때도 너무 말랐고요. 그 다음에 81년도도 봐도 지나치게 말랐다. 어디 아픈 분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인데 카렌은 이걸 좋아했다는 거야. 왜 스스로를 사랑할 수 없고 왜 이렇게 그런 거에 집착을 했을까? 근본적인 걸 좀 찾아보면 카렌의 가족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카펜터스 집안에서는 오빠 리차드가 원래 음악 신동으로 유명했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오빠를 우리 아들 장남 막 이러면서 막 예뻐한 거야. 이제 이건 일반화할 수는 없는데 엄마들이 아들을 약간 예뻐하는 경향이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제가 근데 미국에 있을 때도 제 아내가 늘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아들을 되게 예뻐하고 미국 백인 엄마들이 그냥 경험상에 나오는 거니까 진짜 그런 딸이 예뻐하는 분도 있겠죠. 근데 아무래도 아빠는 딸을 좀 예뻐하고 엄마는 약간 아들을 예뻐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거를 많이 목격은 했어요. 그랬는데 어쨌든 엄마가 이렇게 막 예뻐하니까 여동생 카렌은 항상 오빠 옆에서 오빠를 서포트하고 빛나는 역할을 하고 또 드럼도 치고 막 이러면서, 그리고 엄마한테는 두 번째라는 생각 때문에 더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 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뭘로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아무래도 재능은 충만해서 그걸로도 충분히 빛나는데 외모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내가 더 외모가 출중하면 더 많은 사람한테 그리고 엄마한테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살을 빼니까 난생처음 엄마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다 보니까 나는 살을 빼야 된다 라는 강박관념이 자리 잡은 게 아닌가. 실제 그 카렌 카펜터의 친구가 카렌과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카렌의 마음속 엄마의 사랑이 있어야 할 자리에 구멍이 있었어요. 그 빈자리는 친구들의 사랑이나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사랑으로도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결국 스스로를 사라지게 만들고 싶어 했어요. 더 작고 작아지기를 원했던 거죠. 그녀의 가족은 나름의 방식으로 그녀를 사랑했지만 카렌이 원했던 것은 그게 아니었죠.
서로 사랑한 방식이 너무 엇갈려서 안타까울 뿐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렌 가족들은 건강을 걱정을 했느냐 안 했냐 궁금하잖아요. 근데 당시에는 거식증이라는 게 유명한 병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카렌 카펜터가 사망하고 난 다음에 거식증에 대해서 이제 전 세계 대중들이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때는 그런 거에 대한 인지가 없다 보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서 대처를 제대로 못한 게 아닌가, 이런 것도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카렌은 근데 그 죽기 3년 전에 사실 결혼을 했었어요. 10살 연상의 토마스라는 부동산 개발업자랑 결혼을 했는데요. 결혼한 다음 보통 살이 찌잖아요. 둘이 같이 뭐 이렇게 이것저것 맛있는 것도 먹고 더 이상 새로운 이성에게 잘 보일 이유가 없으니까 이렇게 찌게 되는 건데 왜 살이 안 쪘을까? 이제 카렌의 그 바람은 아이를 낳는 거였어요. 그 행복한 삶을 꿈꿨는데, 근데 알고 봤더니 이 남자가 남자를 좀 잘못 만난 것 같아요. 결혼식 3일 전에 정관 수술해서 우리는 노키즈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했고 결혼식을 올리고 싶지 않았지만 슈퍼스타가 결혼을 다 공지를 했고 결혼식을 물을 수가 없이 그냥 한 거예요. 그래서 결혼 생활은 14개월 만에 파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제 생각에는 카렌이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서 아이를 낳고 더 이상 이 슈퍼스타보다는 이런 일상의 행복함이 좀 더 좋은 영향을 끼쳤다면 이렇게 안타깝게 사망하지 않지 않았을까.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 이렇게 결혼이 파경이 이른 후에 거식증이 더 심해진 거야. 제가 이제 부검했던 분들 중에 인플루언서가 있어요. 되게 유명한, 저는 사실 인스타그램이나 뭐 X, 뭐 페이스북 이런 거에 계정 아이디도 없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아마 그런 데서 유명하신 분들이 있나 봐요. 제가 이제 부검을 했는데 사망 원인이 뭐였냐면 이분이 먹고 계속 토하는 거예요. 어느 날은 치킨을 막 먹다가 목에 걸려 사망했어요. 진짜로. 섭식장애 중에 bulimia nervosa라고 그래서 아예 안 먹는 거 아니고 먹고 계속 토하고 먹고 계속 토하고 이런 장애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그거였던 거예요. 방송 비슷한 거 하나 봐요. 이렇게 그런 거 찍고 난 다음에 딱 끝났으니까 그날 건, 그 다음에 이제 먹다가 돌아가셨는데 좀 안타깝게 생각해요. 근데 우리나라 여성분들도 가끔 자기가 막 뚱뚱하다고 배우자가 항상 나 어때 뚱뚱해야지 막 이렇게 물어보면 항상 조심해야 되잖아요. 안 뚱뚱한데 뚱뚱하자고 물어보면 제가 하나도 안 뚱뚱하다, 날씬하다, 너도 다 50대인데 너도 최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정신과적으로 이렇게 굳어져 버리면 그런 이미지가 자기가 항상 뚱뚱하다 생각하게 되고 음식으로 안 먹게 되고, 그리고 또 음식을 먹고 guilty feeling 때문에 토하게 되고, 아니면 뭐 이런 먹지 말아야 되는 잘못된 것들도 먹게 되는 거죠. 저도 사실은 스모킹건이라는 데 출연하는데 볼 때마다 아, 이 얼굴이 너무 크구나 이런 생각은 많이 해요. 옆에 있는 이제 안현모 씨랑, 안현모 씨는 너무 이제 아름다우니까 제가 얼굴에 같이 이렇게 두 개 잡히면 야 정말 이거 좀 좀 부끄럽다 얼굴이 막 이런 생각도 하지만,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 저를 사랑하고 평범한 사람의 대표로서 만족하는데, 이게 뭐 마른 몸매나 너무 지나친 외모를 추구하는 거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 이런 거에 생각하고요. 일부러 살을 찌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렇다고 일부러 마른 몸매, 너무 마른 몸매는 그것도 건강에 해로워요. 이런 마른 몸매를 숭상하는 거는 우리가 좀 지양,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160이면 50kg 넘는 게 당연한 거야. 뭐 40kg대 이런 거는 우리가 인생이 잠깐 이 아름다운 지구에서 재밌게 살다 가는 건데, 뚱뚱해질 필요는 없지만 너무 지나치게 마를 이유도 없다 라는 생각이에요. 최신 통계는 아니지만 2022년 통계를 보면 2018년에 5,213명이었던 섭식장애 환자가 8,321명으로 늘어났다고 그래요. 50% 가까이 늘어났는데요. 81% 정도가 여성 환자고 10대 청소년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유튜브나 TV 뭐 이런 데서 보는 아름다운 그 모델, 아이돌, 뭐 배우, 뭐 이런 분들의 영향, 외모에 대한 좀 이런 것들에 좀 민감한 게 아무래도 젊은 청소년, 특히 여성분들이 그렇다고 이거를 음식을 먹지 않다 보면 섭식장애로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들고요. 뼈말라, 뭐 요즘에 유행하는 거가 프로아나, 전 처음 들어봤는데 이런 것까지 이제 유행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부추기고 있는데 옳지 못하다, 건강하게 살 수 없는 방법이다. 카펜터 사진을 보시면 남매가 항상 예쁘게 웃고 사이도 좋아 보이잖아요. 카렌이 오빠를 좋아했을 것 같아요. 물론 엄마의 사랑을 두고 그런 거는 뭐 어느 형제 자매나 다 있는 거고, 독립된 개인으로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잘못된 방향으로 진행되면서 안타깝게 사망을 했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카렌이 어릴 때부터 누구와 비교당하지 않고 건강한 관심과 그 자체에 충분한 사랑을 받았다면, 자존감 높은 사람으로 성장했다면 지금도 우리한테 그 아름다운 목소리, 또 원숙한 목소리, 또 나이 들면 얼마나 더 멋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바브라 스트라이샌드도 최근에 노래 부르는 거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도 혹시 이걸 보고 계신 분 중에 수많은 카렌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타인에게 사랑받지 않아도 내 자신을 사랑하고, 그럼 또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내가 스스로를 사랑하면 그 자체로 충분하지 않을까? 우리가 잘생기고 예쁘진 않아도 내 자신을 사랑한다면 그게 더 빛나고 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자기 스스로를 칭찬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스스로 안아주는 그런 날이 되고요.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좀 없는 좀 더 건강한 사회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그때 그 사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